오늘의 일 분 느바소식 go go! 케이드 커닝햄, 빅터 웸반야마가 동서부 이 주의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지미 버틀러가 트레이드 데드라인 이후에도 마이애미에 남을 것이라는 의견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네요. 마이애미 구단은 브래들리 빌 영입에는 관심 없습니다. 야니스 아데토쿤보는 이번 시즌 밀워키가 크리스마스 매치에 포함되지 않은 것에 대해 화가 났었다고 하네요. 앤서니 에드워즈는 어제 인터뷰에서 심판을 비난한 행위로 칠만 오천 달러 벌금을 부과받게 되었습니다. 도만타스 사보니스는 새크라멘토의 부진에 대해 홈에서 많은 경기를 놓치고 있다는 게 정말 최악이라고 말했네요. 워싱턴 구단이 다음 육 주 동안 카일 쿠즈마 트레이드를 열심히 물색할 것이란 루머입니다. 스카우터들은 브로니 제임스가 포인트 가드로서의 플레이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평가했네요. 패트릭 베벌리는 피닉스에서 뛰고 싶다 밝혔습니다. 조던 클락슨 영입에 관심 있는 팀들로 클리퍼스, 뉴욕 레이커스, 덴버가 거론되고 있네요. 덴버 구단은 최근 보그단 보그다노비치 트레이드에 대해 문의했었습니다. 안드레 드러먼드는 개인적으로 자신은 모든 걸 이루었고 남은 목표는 우승하는 것이라 말했네요. 보반 마르야노비치가 유로리그를 떠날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선수들의 부상 소식인데요. 트레이 머피가 지난 경기 왼쪽 발목상을 당해 코트를 떠났습니다. 오클라호마의 브랜든 칼슨이 뇌진탕 프로토콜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일 분 느바소식 끝!